아니 근원이 저게 심정까지 넣고서는 이제 사다리를 좆됐다. 잠시만요. 아니 내 멘탈 때문에 잠깐만. 그 저 상자 칠천 잠깐만 잠깐만. 아 요거 요거 끝나고 요거 끝나고 타이머 시작할게요. 잠시만. 아 씨. 아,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여러분. 저 지금 진짜로 약간 멘탈이 나가가지고 잠시만요.
됐다 광목이라도 떴다 야호.
잠시만요, 여러분. 타이머 아직 잠시만요. 아. 열 시에 이제 시작할게요. 열 시에 시작하고 열한 시까지 만드는 걸로 할게요. 아, 씨. 아. 마주 어디 있어? 잠깐만. 뭐야?
뭐예요? 지금 타이밍에 뽀찌 좋아요. 아이씨. <laughs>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주세요 빨리. 시간 없어요. 이거 잠시만 오 분 있으니까 한 시간 동안 쩔경을 먹이면 어떨까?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잠시만요. 자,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자, 신수전지. 아, 얘네 다 이백인데 나름 이백 환수로 해서, 아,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
잠깐만. 일단 한 이십 분 정도, 한 시간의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만 일단 빨리 먹일 건데, 자, 왜요? 아, 지금은 저 뽀찌 다 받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키파님. 사랑해요 키파님. 나 다 받을 거야 지금. 받아도 돼 난 지금. 키파님 어디 계셔? 사랑해요. 어디 계셔? 어휴. 오케이. 어. 아, 근데 이게 맞아 진짜? 파닥몬 진짜 뒤, 뒤. <laughs> 아씨, 우리 파닥몬 진짜 오늘, 오늘만큼은 좀 <laughs> 진짜. 예?
명하신
<laughs> 요대 어주는 챙겨야죠 그래도.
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매라니요, 여러분. 매라니요. 저, 저 뭐야, 광목 좋아해요, 여러분. 저 매, 매라고 생각 안 합니다. 빰빠빠빠빠. 어, 너무 신나. 응? 광목, 예, 광목 뽑느라고 이렇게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뽀찌도 해주시고. 저 어디 갔어? 봉서 어디 갔냐? 봉인해서 어디 갔어? 어, 봉서 고래 안 됐나? 어, 있다, 있다. 빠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 제가 그거 빠밤, 빠바밤. 제가 손수 보여드리는 겁니다. 맨날 제가 유, 그 뉴비분들한테 스탯 비, 필요 없다, 똥보 괜찮다, 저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
응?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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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빠밤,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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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밤. <laughs> 아이, 그래도 우리 뉴비분들도 이 정도는 키우잖아요, 망구님.
我就是要去看 守西边的白虎。
아씨, 어, 너무 그러지 마. 뉴비분들도 이 정도는 키워.
왕께서 명하신
뉴비도 기린 이백이십 정도는 키워. 어? <laughs> 아, 잠깐. 이 새끼 뭐야? 음. 어디였지? 아씨. 아, 재석천사 저 있구나. 아우, 너무 즐거워. 새로운 사천왕 너무 설레. 똥. 자, 여러분 갑니다. 흐아. <laughs> 자, 똥보 광목 오늘부터 우리 보텟 오백칠십삼 개, 육백 개를 못 받는 우리 오백칠십삼 똥보 천왕, 똥보 팡목 억텐 아니에요. 십, <laughs> 아, 쉽, 어, 쉿. 갑니다. Let's go! 이거 하트 어떻게 하냐? 자, 위에 한자. 아, 이거를 잠시만요.
<laughs> 축, 축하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일로 안 가지냐? 아이씨 그냥 똥, 아이씨 하트 안 붙여 이씨. 어 됐다. 어딘데요? 왜, 왜 그러시죠? 캘, 캘칼님? 어 행수님이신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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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죠? <laughs> 어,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일단 어, 어디 보자. 뭘 해줄 수 있지 얘한테 지금? 음, 일단 어, 뭐, 뭘 해줄까요? 자, 바지, 바지라오를 하고 악바르하고
시나노 미코의 수장 합니다.
아, 아 버튜버는 <laughs> 비용적인 문제가 있어서 좀 어렵습니다. 어, 짠, 이백오십 염력? 얼마지? 이백오십 염력? 삼억 이천? 오케이 오케이. 혹시 삼억에 저기 뭐야 제팔 있으신 분, 삼억에 저거 뭐야 염력사 파실 분 있나요? 삼억 이천에? 제가 이거 이분 이거 저희 시청자 거 사줄게요. 혹시 있으신 분, 이거 만 그 음향 음향사 있으신 분, 염력사 염력사. 잠깐만, 그럼 코술사도 들어가고. 아니 그러니까 있는데 내가 돈을 이걸 안 뭐야 안 뽀, 뽀찌 해달라는 게 아니라 너네한테 사주겠다고. 우리 혹시 악성 제보 있으신 분 사드린다고. 우리 시청자한테. 이거 이거 남한테 사기 아깝잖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 사드린다고.
시나노 미코의 수장 로치즈키 치오노라고 합니다.
어...
치험에 못 써요. 음. 아, 아, 잠시만. 일단 이격수로 가고, 아, 보크, 보크는 있고. 그래. 이, 삼, 사로 가고, 일단 이렇게 해보자. 아, 부동명왕을 쓸 수 있구나. 오케이. 이렇게 하고, 어, 잠깐만. 특수용병에서 얘는 넣고, 일단 공뻥이라도 조금이라도 항으로 공뻥을 해보자. 어, 이렇게 하고, 일단 자, 뭐야, 자, 아, 자리가 없구나. 어, 항우 들어가. 이 새끼, 이게 눈치 챙겨, 이 새끼야. 저 잠시만. 이렇게 하고, 일단 요 조합에다가 이제 염력사. 아니, 그 뭐 우리 시청자분 중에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살게요. 염력사 이백오십.
조만간 왕자님 어떻게 줄까?
간다! 아, 주영님, 내가 계속 물어봤잖아요.
나는 최고의 염력사가 될 거야.
나는 최고의 염력사가 될 거야. 그래, 씨. 어. 어, 잠깐만. 특수용병, 예, 잠깐만, 여기서.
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
어, 기간제. 제가 뭐 이거 뭐야. 제가 이거 사실 이 시간에 키는 거 오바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지금 그냥 씁니다. 어?
아, 악마, 저 씨, 철민님! 아쿠마야, 진짜? 칭중이 뺀다고요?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어? 살아가려고 아둥바둥 거리는데, 어? 거기서 그.
안 될 것 같고, 일단 그 광목 유저라면 어, 이 뭐야 삼미호 태진은 한번 거쳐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안녕 삼미호. 음. 아, 잡밥이구나. 음, 태진 가볼게요. 태진, 태진. 자, 태진이 여기 있네요. 음, 얘들아 안녕. 당분간 좀 친하게 지내자. 아, 자, 안녕 얘들아. 음, 음, 너네 족밥이구나. 음, 음. 어, 달달해. 정군에 하나도 안 나오지만 달달해요. 미랑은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용인이 조금만 풀테셋이라도 껴주고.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어. 음, 어, 너네, 어, 심정 나이샤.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음, 부동 없이요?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어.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뉴비분들한테 부동이 얼마나 좋은 건지 알려드려야 되니까, 자, 부동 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통합 debuff Q, 부동 뺐어요. 자, 부동 빼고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하... 아, 얘는 약해서 그런지 잡긴 하네요. 음, 뭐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어, 느려지긴 해요. 근원캐기 안 했잖아요. 아씨, 아쿠마다.
아무도 내게
광목만으로요? 어, 잠시만요. 이분들 왜 이렇게 나를 어떻게든 어떻게든 저기 뭐야 고통스럽게 만들려고 저기 뭐야 아니 제가 저 뭐야 이렇게라도 지금 버티면서 살아남는 거에 좀 그렇게 봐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든 괴롭히려고 지금. 아니 사람들아, 아니 내가 어? 지금 어, 어떻게든 지금 광목 즐겁게 하려고 하잖아 이 새끼들아! 이, 진짜. 아 내가 광목 증, 아 내가 이제 광목 재밌게 하려고 하잖아요. 어? 냅둬 좀. 이게 이게 진짜 광목이죠. 어? <laughs> 오케이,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Q에서 파동 빼고요. 원 광목 원 그 원딜로 가고요. 방진으로 바꿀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Q. 자, 저것도 안 씁니다. 저거 뭐야? 잠시만요. 어, 그러면 그래, 항삼세는 있는 걸로 하자. 자, 항삼세까지만 쓰고 염력 쓰고 어, 그렇게 할게요. 와. <laughs> 여러분 광목하지 마세요. 어, <laughs> 보셨죠? 어, 어, 진짜 소름 끼치네. 야, 이거, 이, 야, 씨. 야, 이거, 이게 층진이 진짜 크다. 야, 이거 층진 없으면 진짜 쉽구덱인데요, 진짜? 아니요, 온종킹님, 제가 증장을 안 하려고 한 게 페이크가 아니라 걸렸어요, 광목을. 그러니까 여러분 부동이 얼마나 사기인 줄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 고수분들이 우리 누구야 유튜버들이 거상 유튜버분들이 테스트 리뷰할 때 부동 끼고선 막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뉴비분들 그거 보면 안 돼요. 음, 뉴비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게 부동이 쉽 사기입니다. 그걸 진짜 잊지 말고 계세요. 어, 일본 시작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노련한 레전드님. 음, 아, 층진 없으면 진짜 지옥일 것 같은데? 층진이랑 부동 없으면 이거 광목했으면 나 접었을 것 같아. 에. 나 저기 뭐야 층진 부동 없었으면 이미 오늘 접었습니다. 저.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신규 아이디로 하세요, 레전드님. 어, 롤포 어서 오고. 그 신규 아이디로 하셔야 그 기린도 받고 그 뭐야 아무튼 좋은 걸 많이 받아요. 천왕 유저 아니셨으면 옛날 아이디로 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뭐 옛날에 좀 그래도 꽤 했던 유저면 상관없는데 어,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완전 새로 시작한 느낌으로 하실 거면은 신규 아이디로 해야 되네요. 녹방 아니네요. <laughs> 씨, 저거 씨. 놀리러 왔네 저거. 씨. 덕배 나 저기 뭐야 타락죽 다 먹었어. 덕배 혹시 타락죽 남는 거 있니? 따라오세요. 자, 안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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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나 부족. 된다, 된다. 되긴 된다. 마나만 있으면 되겠다. <laughs> 뇌, 뇌, 뇌전구슬 얼마죠? 뭐 근데 뭐 얼마 안 하잖아요. 에? <laughs> 아, 왜, 왜요? 야, 억까 진짜 심하다. 아까, 어, 아, 아, 공중타락죽은 받겠습니다. 아, 깡지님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뇌구 그냥 한, 한 부대도 아니라 도발부 키고 한 부대밖에 못 잡았거든요? 딱 한 마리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도발부 한쪽 못 잡았으니까. 야, 아까 호섬이랑 잡아보라고 하신 분 감사합니다. 오늘 기운이 좋네요. 아우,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저 내일, 어, 내일은 조금 방송이 늦을 수 있어요. 그 육 회 후 목요일은 아홉 시 시작이 아니라, 어, 아이 재우고 이제 오기 때문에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킬 거예요. 내일 낮에 좀 제가 거상 좀 할 거라 광목이 좀 leveling이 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 무명기에서 보거나 저기 뭐야 호선에서 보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어, 내일도, 어, 재밌는 그 <laughs> 그랬나봐. 어.
방송 어, 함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